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입니다. 자, 매일같이 중요한 내용들, 돈 되는 정보들 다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다 집중하시면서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코스모신소재 분석 영상입니다. 자, 이 코스모 신소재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기업의 성장성, 비전이 너무나도 좋은 종목입니다. 자, 오늘도 분석 영상 제대로 찍었으니까요. 자, 지금 진입해도 괜찮을지, 앞으로도 계속해서 상승하고 대박 칠 수가 있을지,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소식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이 리튬 가격 관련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의 주가와도 굉장히 관련성이 깊고요. 자, 이 차트는 리튬 가격 선물 차트고요. 자, 리튬 같은 경우는 작년에 많이 떨어졌던 위치에서 반등에 성공을 했었지만 작년 중반 이후부터는 다시 하락폭을 키우면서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리튬 가격이 하락한 원인은요, 현재 중국의 리튬 수출이 크게 늘었기 때문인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현재 전기차 시장 자체는 그렇게 크게 성장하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앞으로 십 년간 계속해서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지, 당장 지금만 볼 때는 크게 성장하지 않은 단계이기 때문에 이 공급 면에서는 리튬이 부족한 상황이 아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래서 최근 기사 내용 보시게 되면 리튬 공급이 과잉되었다, 이런 소식들도 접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외국의 소식들을 보시게 되면 리튬 하락 전망보다는 리튬 공급 부족 사태를 경고하는 그런 기사라던가 발표가 많았었고요. 자, 중국이 리튬 생산지 감산 돌입한다는 기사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에스앤피 글로벌 상품 인사이트의 예측에 따르면 전기차 전 세계 판매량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천삼백팔십만 대가 팔렸었고 이천삼십 년까지 삼천만 대 이상으로 증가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사에서 육만 톤, 이천삼십 년 말까지는 칠십육만 톤에 달하는 탄산 리튬이 부족할 수가 있다라고 경고하고 있는 상황인 것이고요. 자, 제 개인적으로도 리튬 가격이 상승할 것이 거의 확실하다 보고 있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앞으로는 리튬 가격 상승이 이제는 기대가 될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고요. 리튬 선물 차트를 다시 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하방 안정화된 상황에서 리튬 가격이 떨어지기 어려운 가격까지 내려온 상황이기도 하고요. 자, 추세의 전환을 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언제부터? 지난 삼월부터요. 자, 그리고 모든 종목이라던가 모든 코인이라던가 모든 자산들은요, 하락, 횡보, 상승 이 삼 단계 사이클 무조건 거칩니다. 자, 우리 리튬 자, 하락, 횡보, 자, 이제 상승으로 넘어가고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종목, 우리 주가도 긍정적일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종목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도 쉽게 말씀드리자면 어, 차트상으로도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빠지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하방 지지가 안 됩니다. 지지가 안 되고 계속해서 저점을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종목 차트 보시게 되면은 자, 이때 지켜준 저점을 올해 초까지만 해도 살짝 이탈하긴 했지만 자, 일월 말부터 강력하게 반등이 나오면서 상당한 상승을 해줬죠. 정말 중요한 반등이 나와줬고요. 이제는 추세상 하락을 마감했음을 알리는 그런 반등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엘리어트 파동을 적용하게 되면 상승 파동이 끝난 상황에서 그 이후에 하락 파동인 하락 삼 파가 이렇게 이어지게 되는데요. 현재 우리 종목 하락 삼 파도 마무리가 거의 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십사만 원부터 물론 저점이 살짝 깨지긴 했지만 이때를 파동이라고 볼 만큼 크게 깨지진 않았고요. 자, 추세대를 이렇게 쭉 이어보면 이 종목은 확실히 세력이 추세대를 반영하는 그런 흐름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계속해서 인위적으로 이 추세대에 맞춘 듯한, 확실하게 딱딱 맞춘 듯한 움직임, 자, 이렇게 세 번을 보여줬고요. 추세대를 돌파하는 이런 시점부터 상승 전환이 시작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최고점 대비해서 사십칠 퍼센트 하락한 지점, 자, 이 시점부터 반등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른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리고 있지만, 자, 이렇게 최고점 대비해서 자, 오십 퍼센트 조정, 그리고 육십육 퍼센트. 자, 이 시점부터는 추세가 반전될 수 있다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약간 부족하지만 사십칠 퍼센트 지점 조정 후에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서 이제는 정말 진짜 조정이 거의 끝난 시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 지표를 보시게 되면 일단 알에스아이 지표는 종목의 저점 파악 그리고 고점 파악, 과열을 판단할 때도 활용을 하는데, 자, 우리 종목은 알에스아이 수치가 삼십일 대 저점인 경우가 굉장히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자, 일봉상으로 말씀드린 것입니다. 작년도 팔월 저점이 삼십이었고요. 재작년 십이월 그리고 시월 때도, 자, 이때도 보시면 삼십에서 저점이 잡혔었죠. 현재 수치는 삼십일이 나와주고 있고 이제는 거의 반등할 수 있는 위치까지 거의 왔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강하게 시세를 치고 나가는 형태를 기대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모니터링 하시면서 집중하셔야 하는 때가 왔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코스모 신소재가 현 시점에서 매력적인 핵심적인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성장성이 있겠고요. 두 번째 미래가치, 그리고 세 번째 좋은 시장 상황입니다. 자, 성장성부터 보시겠습니다. 코스모 신소재는 올해 예상 실적도 상당히 좋은데요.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 실적 성장 속도가 어마어마합니다. 양극재 업체 중에서는 실적 성장률이 일 등이죠. 매출액은 이천이십이 년 대비 올해 칠십 퍼센트 성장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내년도 칠십 퍼센트 성장, 이천이십오 년은 더 엄청나죠. 백 퍼센트 넘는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성장 속도가 정말 정말 빠르고요. 당연히 영업이익도 엄청나죠. 이천이십오 년에 이천이십이 년 대비 다섯 배의 영업이익이 예상되고 있고요. 천칠백육십팔억의 영업이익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영업이익률도 육 점 삼 퍼센트대로 상당히 괜찮은 영업이익률이 예상이 되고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코스모 신소재 주가가 이미 많이 오른 상태인데 앞으로도 지속해서 상승 가능할지, 그리고 현재 시총이 적정한 시총인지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여전히 투자 매력도가 정말 높은 종목입니다. 단순히 피이알 값으로 봤을 때는 주가가 비싸게 보이겠지만 말씀드렸듯이 엄청난 성장주입니다. 성장 속도가 매우 빠르고 이차전지 시장도 십 년간 계속해서 성장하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목표가는 여전히 상당히 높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현재 가격은 내년 정도 수준을 반영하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현재 주가는 예, 상당히 저렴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차전지 기업들의 광폭 성장은 이천이십칠 년까지 계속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기 때문에 사 년간 놀라운 실적을 계속해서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외에도 코스모 신소재의 가장 큰 장점들을 말씀드리자면, 자, 첫 번째 전구체 내재화와 그 다음에 두 번째 북미 진출, 자, 세 번째 양극재 생산 캐파가 있겠고요. 네 번째는 미국 텍사스 리튬 광산 진행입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부터 말씀드리자면 코스모 신소재는 전구체 내재화를 진행 중인데요. 일단 전구체는요, 양극재 내 원가 비중에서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소재고요. 그동안 국내에서 전구체 중국산의 비중이 구십오 퍼센트 정도 차지할 정도로 국내 업체들이 중국산 수입에 의존했던 그런 상황인데요. 자, 이제는 자체 생산으로 이십 퍼센트 정도 내재화를 진행 중이고, 자, 이로 인해서 가격 경쟁력이 더 커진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북미 진출과 국내 업체들의 합작 투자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게 되면 코스모 신소재도 그에 따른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국내 주요 배터리 삼 사와 모두 거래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양극재 캐파와 관련해서는 자, 고객사들의 요청으로 어, 매우 크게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생산 능력이 연간 삼만 톤 수준인데 이천이십사 년에는 십만 톤, 자, 이천이십칠 년에는 십오만 톤으로 늘어날 예정입니다. 자, 게다가 현재 미국 텍사스 리튬 광산 쪽의 사업을 진행하고 있죠. 자, 아직까지 구체적인 내용은 파악되고 있지 않지만 현재까지 잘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미래가치 부분인데요. 현재 주식시장은 이차전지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자, 제가 판단하기에도 이차전지는 대한민국 미래의 주축이 될 그런 분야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두 가지 이유가 가장 크죠.
첫 번째는 전기차 자체가 가지는 장점이 있고요. 자, 두 번째는 미국의 정치적 방향성 때문입니다. 첫 번째와 관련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유지비 장점도 있고요. 그리고 고장 문제가 훨씬 적습니다. 네, 성능에서도 압도적인 성능을 내고 있고요. 네, 소음이라던가 진동이 훨씬 덜하기 때문에 상당히 편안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장점들보다 지금 현재 두 번째, 이 두 번째가 훨씬 강력합니다. 미국이 현재 정책적으로 전기차를 밀고 있죠. 그러니까 환경을 내세우면서 법안을 마련하고 있지만 사실상 강제에 가깝습니다. 자, 여기 기사 내용도 보시게 되면 이천삼십이 년까지 미국에서 판매되는 신차 삼분의 일을 전기차가 차지하도록 강제하기 위함이라고 돼 있죠. 자동차 오염 규제안을 공개했다. 그래서 사실상 내연기관차들을 퇴출해버리겠다. 자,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국내 주식 하실 때도 가장 중요하게 여기셔야 하는 부분이 자, 이 바로 국가 정책 방향성입니다. 예를 들자면 문정부 때 친환경 정책과 같은 것이겠죠. 자동차 브랜드들은 미국 시장을 일 순위로 생각하기 때문에 자, 미국 정책이 곧 기업의 지침이 됩니다. 이미 미국에서 내연기관차를 배제해버리겠다는 그런 법안을 마련한 상황이기도 하고 유럽도 그러한 흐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모든 내연기관차 브랜드들은 무조건 전기차를 만들어야 하는 상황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포드라던가 여러 대기업들도 전기차에 올인하고 있다고 기사가 나오고 있고, 자, 현대도 마찬가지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추후 좀 더 지난 시점에서는 주유소가 많이 사라져서 기름 넣기도 불편한 상황이 올 수 있겠다고 전망하고 있고요. 자, 여기 표에서 보시다시피 전기차 시장은 계속 커져가게 되고요. 매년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의 급격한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대상승하는 차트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매집 여부, 네, 그래서 조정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 그리고 세력의 규모를 판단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신호를 확인하면 되겠는데요. 예시 차트를 보시면 이엠 플러스가 있겠고요. 네, 이 차트는 이엠 플러스 월봉입니다. 매집부터 말씀드리자면 예, 긴 횡보 기간 속에서 계속해서 등락이 있었는지, 그리고 거래대금이 동반되고 있는지, 그리고 거래원도 참고하면서 네, 매집 구간을 통해서 세 번째 말씀드린 네, 세력의 자금력을 어느 정도 추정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조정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모든 종목들은 하락과 그다음에 횡보와 그다음 상승의 삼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때 하락이 마감이 되었었고 여기 보이시는 횡보 기간을 일반적으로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간이고요. 이후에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차트상 거래대금이 크게 동반되면서 차트상의 급등 신호와 함께 시세를 분출하게 되는데요. 노하우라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자, 이 저점이 출발의 기준점이 됩니다. 자, 이엠 플러스도 그렇고요. 박셀바이오도 저점에서 뭔가를 찍어주는 모습이죠. 자, 여기 이 구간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모양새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삼각 수렴되는 그런 모습이 중요한데요. 이엠 플러스 같은 경우는 매집 기간이 이 년이나 되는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대상승이 가능했었고요. 박셀바이오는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되죠. 자, 이와 같은 매집주를 매일같이 발굴하고 있고요. 항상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발굴한 종목들 전부 공유해드리고요. 목표가, 기간도 그리고 브리핑도 드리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지난 추석 기간에 폴라리스 종목을 추천하면서 분석 영상도 같이 만들었었습니다. 자, 추석 이후에 상한가도 가고 계속해서 큰 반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당시 영상 잠깐 보겠습니다. 제가 폴라리스 오피스 분석 영상을 만들자마자 당혹스럽게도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추석 연휴 때 분명히 추천드렸던 그 종목이죠. 자, 종목 추천은 딱 한 개만 올렸습니다. 자, 영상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앞으로도 유효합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릴 매수할 만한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개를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종목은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영상 확인했고요. 이렇게 언제든지 급등할 수 있고 계속해서 좋은 종목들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 디엑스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아이씨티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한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천사백 원에 네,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네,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네, 그래서 지지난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네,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라도 세력들이 그냥 올리지는 않습니다. 흔히 말하는 개미 털기 및 하방으로 계속 흔드는 흐름, 그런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설프게 튀는 자리들을 공략했다가는 그냥 세력이 흔드는 자리에서 곧바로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하락을 맞고 털려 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세력은 지금도 막대한 자금을 다시 한번 쏟아붓고 있고 계속해서 주가를 견인해 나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호재가 정말 많다고 해서 그냥 위로 끌어올리면서 개인들을 편안하게 놔두면서 수익을 줄까요? 계속해서 위아래로 과격하게 흔들어대면서 심약한 개인 투자자들 다 털어낸다는 거고요. 개인들이 털리기 쉬운 공포의 순간에서 다시 한번 크게 끌어올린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아무 때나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좋은 매매 타이밍, 이때 매수를 해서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까지 쭉 끌고 가셔야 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힘들어하시는 게 바로 이 매매 타이밍인데 왜 매매 타이밍을 어려워하시냐 하면 바로 지금 정확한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현재 세력들은 손바꿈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 앞으로도 추가적인 시세 분출은 무조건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런데 또다시 주가를 하락시키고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하는지를 모르신다면 결국 물량을 털릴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자, 더 좋은 가격, 완벽한 매수 타이밍, 그리고 추가 매수 타이밍 이런 것들은 분명히 나온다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종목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다 나와 있는 최신 매매 자료집 정리한 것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집에는요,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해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기법자리 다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상승하는 기간까지 세 박자가 모두 다 적혀 있다는 것이고요. 자, 주식을 모르셔도 괜찮고 여러분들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것이죠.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신소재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매매 전략 자료 순차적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백날 보시더라도 목표가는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여기 안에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지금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이런 영상을 보다 보니까 우리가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씀드릴 수가 없다는 거겠죠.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 계십니까? 우리끼리 공유를 해서 좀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걸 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자, 지금부터 시작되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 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네, 무료로 진행해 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네, 직장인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네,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예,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베팅 종목인데, 네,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네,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자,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네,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네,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으로 숫자 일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네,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이엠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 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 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증거가 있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황하지 마시고요. 네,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